안녕하세요, 붕어빵 가족이에요.
가족이에요.
오늘은 다시 돌아온 구십구 일 Night in the Forest. 아, 오늘은 할머니가 안 왔고요.
오늘은
할머니가 주사를 엄청 아파가지고 어, 아유,
할머니 뭐라고?
할머니가 손이 아파서 못한다고.
응, 응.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사만 원 현질해서 화염 방사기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과연 백 일을 갈 수 있을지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왜, 왜 음? 시작부터 누워있는 거지?
나 왜 누워있죠?
<laughs> 방금 엄마, 방금 엄마 뭔가 술 취한 아줌마 같았는데?
아니야, 나 안 누워있어. 아니야, 아니야. 야, 내가 아줌마는 맞지만 술 취한 아줌마 너무하지 않았냐?
뭐 술 취하면은 뭐 그쵸.
어제 술 취하긴 했지.
조용히 해.
맞아, 어제 많이 많이 취하던데.
<laughs> 아니, 안 취했어, 어제.
어제 그냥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던데.
어?
정신을 그냥 에헤 하면서 에헤.
어?
자, 요번에 할로윈 이벤트로 호박이 자라나는데 너무 좋아요.
호박이 자라나?
호박이 길에 있어.
어, 그래, 길에 있지, 여기.
너무 그냥 아주 좋아가지고 춤을 춰버리고.
음. 근데 얘가 먹으면 그거를 꽤 높게 채워줘.
아이고.
배고픔을.
아우! 우프!
짠.
브르빠따 빔 브르빠따 빠빔
난 또 토끼를 잡아볼까?
둑둑둑둑 배둑둑둑둑둑둑.
토끼야, 이리 와.
아, 제발 좋은 도끼, 좋은 자루, 제발 좋은 자루, 좋은 자.
토끼야.
아, 어림도.
그치. 나, 나 토끼발 구했어.
벌써?
저 주세요.
하나 구했어.
저 주면 안 될까요? 네?
기다려봐요.
으,
얘는 뭐야? 얘, 얘 이름이 없었는데?
토끼야, 이리 와. 그거 할로윈이라서 생긴 것 같아.
맞다.
토끼야, 이리 와. 발레나라.
발 쳐주세요.
Find this anywhere I see from fairy.
발레나라.
이게 뭐지?
아주 소미쇼 난 아빠 네.
헉? 호박을 누가 이렇게 쌓아놨어.
내가 먹으라고.
아주 소미쇼.
토끼 잡기 전에.
뭐지?
저 누, 누구?
어, 뒤에 나무 자랐다. 어머, 나 여기 들어왔어.
어디?
여기. 어머, 왜 이래, 얘.
어?
에너지가 다른데?
뜨거워서.
이게 뭐야, 이거? 왜 있는 거야?
저 애구하는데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난 무, 무기가 없어. 좋은 도끼밖에 없지.
난 좋은 도끼도 없어.
오케이, 다 죽이고 세 명. 좋아, 네 명 다 들어와.
어?
마지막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
조고조.
컷도 먹고 먹. 여기 애구하는데 저 있는 데로 와봐. 노다지예요.
네가 가방이 크니까 갖고 와.
뭐가 있는데?
고기 노다지예요, 노다지. 엄마, 아빠.
나는 가방이 작다오.
느리고 느리네. 가방에 왜 쌌다는 거야?
토끼발 있다며.
응?
토끼발 있다며.
하나밖에 없는데?
아이고.
빨리 해, 그러면. 지금 왔어, 쟤.
왔어?
저 지금 애 구했는데.
상인 왔어.
너 바꿔, 너 우선.
상인.
나 왜?
아, 제발.
너도 나무 캐려면.
난 멀리 안 가, 안 가도 되잖아.
어, 나 좋은 도끼 떴는데 필요한 사람.
어? 좋은 도끼? 나 줘, 그러면.
네.
엄마 삼촌 줬어.
나무 캐요?
나무는 안 캐지만.
있으면 좋으니까.
그러지.
근데 싸울 때 좋은 도끼가 데미지 더 주나?
아니요, 똑같아요.
아, 그런 건 아니야?
저 지금 애 다 구해왔거든요?
또 나의 애기야.
예?
삼촌은, 삼촌은 애기 처음 볼래나? 아, 내가 몇 번 구해봐서 알구나.
음,
나 두 번째 애까지 몇 번 구해봤는데.
밤이 왔어요.
경찰서에. 여기 학, 여기 게임 폭력을 해요.
음.
여기 사람 폭력하는 사람이 있어요.
침대를 뭐 이렇게 막 겹쳐놨죠?
원래 그런 거예요. 여기 위에 올라가서 뚜까 패면 돼요.
이게 어떻게 짓는 건 중요하지 않은가 봐.
응.
맞아요.
사슴 있어.
네, 지금, 어, 지금 숲에서 죽게 생겼는데 예쁜 인테리어는 무슨.
어, 뭐야, 창 왜 이렇게 세?
제가 준 건데 그거? 그거 제가 일일이 다 구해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어어 그냥 어어 그냥 어우 씨 무섭다.
태워버려.
엄마 무서운 사람이었구나.
그럼.
어, 낚싯대다 낚싯대.
어, 나, 나, 나.
저 따라와요 그냥.
낚싯대 네가 구해와.
에 에헤.
낚시왕이 될 테야.
왜 낚시왕이 되는 거야? 왜?
토끼 잡는 것보다 낚시가 편하대잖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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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랑우띠니, 아나나시니, 와, 와, 와. 어! 아, 오래된 선풍기. 어!
어, 어떡해.
어, 캠프파이어 거의 꺼졌대.
꺼진 건 아닌데.
내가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어, 안전하지 않대.
어.
왜 그러지?
불이 꺼지면 거기 사슴이 들어올 수 있어.
근데 저녁이 아닌데도 그래?
배고픈.
음.
아니, 지금은 하잖아.
저녁 되면 이제 들어오는 거지.
아, 그 지금 비
잠깐만,
그쳤다, 그쳤다.
와서 할 수 없는 거야?
집 방향이 어디 갔지?
그쳤어.
비 와서 할 수가 없어.
빨리 나무를 넣어요.
비 그쳤어.
비 와서 안 돼.
저 집 방향이 어딘지 모르겠다고요.
아, 그러면 그- 그것도 안 보이는 거야?
집을 잃었어.
모닥불 안 보이는구나.
오, 보인다. 근데 저거 탑 뭐지, 저거?
아, 그러네.
내가 나무 캤으니까.
모닥불 어디야?
무언가 엄청나 보이는 나무불 탑, 아,
여기 있다. 그러네. 위치를 모르네.
이야.
모닥불 꺼지면? 어, 그것도 안 나오는구나.
음.
뚜잇, 뚜잇, 꽝, 꽝.
어이구.
모닥불이 중요한 거였구나.
캠프에서 갖다 놨는데 낚싯대.
가요.
어디요?
헉? 번개 지팡이는 뭐야? 처음 보는데?
번개 끓여드리는 거.
응?
나
아,
그러니까 피를 치면
낚시.
그럼, 그럼 우리가 번개 안 맞아?
끓여줘. 어, 아마도?
오.
아마?
번개 지팡이 어딨어? 나 구경할래.
여기요.
뭐, 아, 이거야? 오. 근데?
에?
큰데 커.
아, 나 배고프대. 굶어 죽는데.
어, 열쇠. 개구리 키.
늘 열쇠를 먹으세요.
뭐야?
아, 부엉이 나온다.
부엉이 나온다는 거야?
안 돼, 부엉이 나오면 곤란한데?
왜?
제발. 이제, 이제 고기 구우지 마세요. 고기 구운 거는 스튜 안 넣어지거든요?
얘 그래서 거기 놨잖아요.
어, 이거 뭐야?
안 괜찮아요.
당, 당근 하나 들어가 있는데 뭐.
내가 넣었어.
하나 더 넣을 수 있나?
이것도 나무 수 있어야 돼, 얘네?
오, 하나 더 넣을 수 있다.
뭐야, 막 끓어.
스튜 나온다. 왜 안 나오지?
뭐 달걀, 달걀 그런 소리네. 우와!
스튜.
요리해서 이렇게 먹는 거야?
응.
오.
음, 가져가서 백팩에 넣어둘 수 있어요.
그냥, 그냥 만드는 거야? 나무 필요 없어, 이제?
나무는 필요 없죠, 여기.
불을 어떻게 만드는 거지, 얘는?
불. 게임이잖아요.
음.
밑에 마그마가 있잖아요.
뭐?
신기하고.
오. 십구 일이네.
낚시왕이 될 거야.
그러다가 죽는다. 이미 늦은 거지.
바람아 멈춰.
헉! 뭐야?
왜?
어, 못 쫓아!
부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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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엉이.
어, 짱 무서워. <laughs>
한쪽에 부엉이 있으면 움직이면 안 돼.
어, 막 달려왔는데?
움직이면 따로. 이게 어디, 어?
헉! 엄청 무섭게 생겼어. 나 처음 봤죠?
아니, 이거 스킨 껴서 그래요.
네? 스킨도 있어? 부엉이.
할로윈 때만.
아.
이게 어디 까불고 있어, 그냥.
오, 짱 무섭다.
저 멀리 가버려라, 휙휙휙. 잘 가.
A few minutes later.
열매가 배고픔을 회복합니다.
그거, 그거다. 베리.
고추로 더 많은 씨앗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I'm very, very strawberry.
야, 밤이야. 돌아와.
때리기 뭐야? 때리기가 왜 있지?
슬랩. 슬랩 배틀 생각난다.
어머매!
돌아와, 빨리.
그러다 죽는다.
걔 죽어. 걔 무서운 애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걔 무서워. 눈 빨간 늑대.
어떻게 나, 난 보지도 못했어, 그대로.
근데 이제 배,
휴.
배고픈 사슴이다.
에? 사슴이었잖아.
늑대, 늑, 아, 빨간 눈.
늑대 아니었잖아.
뭐야, 근데 저거 왜 배고픈 사슴 왜 안으로 안 들어오지? 아! 이게 첫 번째 배고픈 사슴은 이동 속도가 대폭 증가하고, 두 번째 배고픈 사슴은
뭐야, 그럼 사슴이 왜 들어오기도 해, 여기.
음, 배고픈 사슴 들어온대.
어 이거 배고픈
그럼 어떻게 게임을 깨라는 거죠?
피해야죠. 아, 집 안에 들어가면 돼요. 여기.
예?
집 안에 들어가서 눈뽕을 딱 해버리면 돼요.
이 게임 너무 어려운 거 아니니?
괜찮아요. 딩딩딩딩.
이거 왜 이런 거 안 갈았어?
괜찮아.
뭐야 이거 또 눈이 또 내리네?
당연하죠.
어, 왜 눈이 이렇게 자주 내리냐?
원래 이게 자유기
야! 이렇게 하면 어때요?
왜?
냄비에 이렇게 걸쳐졌잖아.
만들면 자동으로 들어가는 시스템이에요.
응?
네? 어, 만들잖아요?
왜 냄비를 누가 이렇게 선반에 놓은 사람이 있어?
그니까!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자동으로 들어가요.
이 엉망이긴 하다. 이 침대 막 이렇게 해놓고.
안
이거
어, 자동으로 안 들어가네.
들어가는데?
아니, 드래그 한 번만 누르면 돼요.
아, 비 오고 천둥 오고 눈 오고 난리가 났는데.
어? 늑대가죽 아저씨 왔어.
알파가 좀.
어, 늑대.
늑대가죽 뭐 늑대가죽 나 써도 돼?
이거 그 캐지 마요, 나무. 그랬어, 그럼.
근데 나 아이템 뭐가 필요해?
창! 창! 창 좋아.
창, 창.
창, 창 있어야 돼?
창 늑대 때려잡아.
어.
좀 나무 좀 캘게요.
어, 총도 있고.
총도 있어.
뭐가 좋지?
나무 좀 캘게요.
나는 총은 잘 못 쏘겠더라.
총 들으면 안 돼? 왜?
그것은 확대해가지고 막 해.
Aim, aim. Aim이 좋아야 돼요.
싫어.
밤이 되었습니다.
뭐, 또 뭐, 모아와? 아, 또 모은다.
어?
캠프에 온대. 아니, 사슴도 배고픈데 쟤네까지 배고프면 오면 어쩌라는 거야.
쟤네가 배고픈.
싸워야 돼?
응?
나, 나 총 있다. 오지 마라.
저도 총인데.
응, 난 창 있다. 얘네가 총 쏘는 애들이 와가지고.
어, 오늘 밤에 사람 안 배고픈데.
올랄라!
어머, 뭐야? 뭐죠?
얘네가 막 쏘. 아, 나도, 야, 나, 나도 죽어.
어머, 부활했어.
다음은 너다.
뭐 하나 더 있네.
두 마리인데요?
응?
다음은 너다.
아니, 아직도 있어, 신도가?
됐다.
엄청 많은데.
이제 총알이 없다, 이제.
와, 나 방금 습격 어떻게 막아냈지?
나 빨리 집에 가봐야 되는데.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음, 여기 뭐 있네?
아니, 왼쪽.
불로 돌아가려잖아.
상자에.
뭐가 있어?
내가 돌아왔다.
뭐, 무슨. 반대편.
어떻게 들어가? 못 들어가.
반대편이라고요.
됐다. 어.
예? 저 뭐야, 사슴. 뭐, 뭐가 박사?
삼촌 들어왔다. 여기서 때리면 돼요.
어, 왜 이렇게 많아. 어떡해.
삼촌 일로 와. 나 있는 곳 숨어. 집으로 들어와.
집이 어디야?
여기.
헉, 나 죽겠다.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갔어? 얘?
어머.
무, 무슨 아, 아.
아, 맨날 이것 때문에 뭐, 뭐, 뭐 살아남아, 여기서.
오, 맞았다. 부활!
오.
오호.
일어나라.
일어나야 목수여.
응.
아니다, 나무꾼. 삼촌은 목수가 아니라 나무꾼이지.
빨리 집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사망할 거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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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엄마 다 숨었어, 어떡해.
오마라.
배, 배고파. 먹을 거, 먹을 거 없어.
디지털 레이니 구후.
여기 있어.
먹고 빨리 들어와, 들어와.
어, 당근 여기 당근 많다.
당근 말고 불 근처에 그것도 있어.
아, 먹고 들어오라. 왔는데, 왔는데.
오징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왔어.
어이, 뭐야, 뭐야.
왜 안 때려주니? 어, 때려주나? 때려준다. 되게 조금씩 단다, 근데.
전 들어오지 못하고 있어.
여기 다 꼈어요. 얘 하나 죽여야 돼.
달고 있어?
응. 하나 죽였어.
아니, 얘 말이야.
지금 한약이 부족한데?
안 달아.
괜찮아요. 화방 쓰면,
오, 얘 두 마리 죽였고.
화방 쓰면 간단하게 잡습니다.
됐다, 간다, 간다, 간다.
그거 제가 화방으로 때리면.
아, 네가 하고 있는 거야?
잡았나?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얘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여기도, 앞에도 있네.
아!
도망가, 도망가. 빨리 들어가.
아!
빨리 들어가, 집 안으로.
쟤는, 얘는 왜 들어와 있니?
얘 왜 이렇게 세졌어, 애들이?
당연히 세지죠. 구십 일인데.
헉, 며칠 안 남았어.
어, 나 한 대만 죽겠다.
아,
어! 야, 구십사 일이야?
뭐야? 응.
네, 하루 더 버텨. 근데 엄마 오늘 밤 사장님 배고.
빨리 죽여. 왜 안 죽여줘? 나 피, 피가 없어.
이거 안 때려줘.
어, 난 돈다.
몇 마리 있어?
하나, 한 마리인 것 같은데? 얘, 얘, 바깥에 하나? 아, 두 마리. 아이고, 아이고.
살려, 살려.
정말 멸망하는 것입니다.
죽였어, 얘 죽였어.
저 가운, 가운데 청소년이 하나 있다.
나 피가 딸피야. 좀 이따 가야 돼.
잡았다! 잡았어요.
됐다, 됐다, 잘했다.
삼촌 제가 살려드릴게요.
<gasps>
엄마는 아까 붕대 아껴두기 잘했다요.
그러니까.
너무 세, 애들이 이제.
이야, 당연하죠. 자, 오늘만 버티면 구십구 일을, 와, 뭐 드디어 구십구 일을.
나 약간
뭐 오늘 또 와?
아니요?
배고픈 사슴이 온대.
이건 또 뭐야?
사슴이 배고파서.
배, 사슴, 엄마 사슴한테 밥 좀 줘요. 우리 친구 많은데. 네?
사슴은 우리가 먹는 거 안 먹나?
안 오는데?
Hmm?
아, 그거 원래 잘 안 와요. 올 때도 있고 밖에
아, 여기 수초 많네. 이거 이런 데 갖다 놔가지고 먹을 수 없긴 했어.
저기 안에서 먹. 오, 갑자기 뭐야?
뭐야 이거?
죽은 애가 왔는데? 자, 자, 건너뛰기 누르지 마세요, 다들.
왜?
트레일러예요, 트레일러. 뭐 사슴이
뭐야? 응.
우리 지켜보고 있어.
막 손을 뻗, 아니 손을 뻗고 있어요. 어, 뭐야, 사슴이 막, 어? 숲으로 들어간다.
속에 뭐가 있어?
어디로 들어간다. 어디로 들어가는데요?
뭐야? 끝이래?
와.
뭐래?
근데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스토리래, 스토리.
업데이트를 기다리래? 업데이트 기다리래. <laughs>
자, 오늘은 자, 엄청 오랫동안 구십구 일 살아남기에서 구십구 일 가봤는데요. 재밌었나요?
네.
네, 드디어 구십구 일 왔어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오, 아, 또 눈 보러 오네.